수지 주연 넷플릭스 드라마 이두나 시월 이십일 공개 확정. 수지, 수지, 의 첫 넷플릭스 주연 작품 이두나 의 공개일이 확정되었다고 합니다. 스타뉴스에 따르면 이 드라마는 넷플릭스 새 오리지널 시리즈로 오는 시월 이십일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두나 는 평범한 대학생 원준이 셰어하우스에서 화려한 K팝 아이돌 시절을 뒤로하고 은퇴한 두나를 만나게 되며 벌어지는 로맨스 드라마입니다. 이 작품은 동명의 네이버 웹툰 이두나를 원작으로 하며 나노리스트로 유명한 작가 민송아의 작품으로서 아이돌 출신 하우스메이트와 꿈만 같은 캠퍼스 로맨스를 다루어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수지는 이두나 에서 타이틀롤 이두나 역으로 캐스팅되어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두나는 과거 인기 그룹의 메인 보컬이자 인기의 중심이었지만 돌연 은퇴를 선언하고 대학가 셰어하우스에 머물며 두문불출하는 인물입니다. 수지는 독보적인 미모를 지닌 아이돌 출신으로 캐릭터와의 높은 싱크로율을 보여 원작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에 기대되는 점은 수지가 다채롭고 복잡한 이두나의 감정을 탁월하게 표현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수지의 이두나 출연은 지난해 유월에 공개된 쿠팡플레이 오리지널 시리즈 안나 이후 일 년 사 개월 만에 역발상이며 넷플릭스 작품에 처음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안나에서는 사소한 거짓말을 시작으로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게 된 안나 역으로 열연하여 호평을 받았고, 또한 이 작품으로 청룡 시리즈 어워즈에서 여우주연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연기자로서 입지를 탄탄히 다져온 수지가 차기작 이두나 에서 어떤 연기 변신을 보여줄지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편 수지의 상대역인 이원준 역은 배우 양세종이 맡게 되었습니다. 양세종은 이천이십 년 오월 군 입대 이후 오랜 공백기를 보낸 후 지난해 십일월에 전역하고 이두나에 캐스팅되어 오랜만에 안방 시청자들과 만나게 됩니다. 이원준 역은 평범하면서도 따뜻하고 순수한 마음을 지니고 있어서 이두나에게 쉴 곳이 되어주는 캐릭터를 맡게 될 예정입니다. 이두나 는 총 구 부작으로 편성되며 연출은 사랑의 불시착, 로맨스는 별책부록, 라이프 온 마스, 굿와이프 등을 연출한 이정효 감독이 맡았습니다.